이거 유명해. 인형이야. 인형.
알았다 그러고 안 깎아주면은 알았어요. 그러고 그냥 가.
ได้ค่ะ
옷도 몇 번이야?
세 바트.
응?
세 개.
세 개?
한 세트.
한 개 100바씩이야?
응.
원래 80바씩이잖아.
어, 원래 80원.
근데 도와주는 거야? 그냥 파는 거야?
더 어.
100바씩 줬어? 아니 착하네. 20바씩 더 그냥 줬네. 근데 저 아저씨는 통이 없이 그냥 몇 개만 갖고 와서 사달라고 그러는 거야?
ไม่ค่ะ ให้หนูอะไรก็ได้ค่ะ
어디로 가?
응?
돈 봐, 돈.
돈.
거기도 카드 많네.
아까 조금 샀어. 근데 이거 더 예쁘다.
그걸 왜 살려고?
설날 때.
카드잖아, 카드.
응.
중국 설날 다 돼가니까 이런 게 많구나. 그 다음에 발렌타인데이도 다 돼가지고.
응. 설날 12일이야.
와. 이게 설날 카드야? 중국 카드?
응, 응.
그것도 뭐 하려고? 태국 사람들이 뭐 중국 설날 뭐 하려고? 선물하고 뭐 이래야 돼?
어, 예쁘다. 빨갛게니까.
다 중국 거지. 중국에서 오는 거야.
음, 조금만 더 살까?
그걸 왜 사는데?
이거,
태국 사람이 우리가 왜 필요해? 중국 손님들이 있어 우리?
이봐. คือมันจะเป็นราคาเหมานะคะลูกค้าไม่ทราบว่ากี่ใบอะคะลูกค้ามีกี่ใบเอ่ย
ค่ะค่ะใส่เลยค่ะ
อ๋อ อืม <laughs> อันนี้ไม่ได้รับน้อยกว่านั้นจริงๆอะค่ะลูกค้าค่ะค่ะค่ะสวัสดีค่ะ
ค่ะได้ เลย ได้เลยค่ะ70 บาทจ้ะ
อ๋อ 쇼피야 요래 쇼피 금서 금서 아니야.
야, 그거 진짜 금이야? <laughs> 플라스틱이지.
태국 사람들인데 뭐 중국 설날 뭐 이런 거에 왜 많이 이런 게 있어? 중국의 문화가 많이 왔나 보다. 태국에도, 그지? 중국에서 온 사람들, 중국 문화, 중국 economy 이런 게 너무 많아.
띠니까 이어레가 소띠. 야,
태국인데.
이것도 너무 비싸서.
อันไหนเลือกก่อนนะ มัน
อันนี้ กี่ซองคะ
그럼
ครึ่งโหลหกใบ อันนี้ผสมอย่างนี้ก็ได้นะตัวเองนะสวย อันนี้เป็นพวงกุญแจแบบนี้
มีหกใบ 아니면 이거 사. 그거 더 크잖아.
인형 산다며, 인형.
알았어.
이거랑 인형이랑 사.
알았어. 이것도 예쁘다.
그게 나, 이게 나.
나는
똑같은 거 아니야?
나 이거는 더 예쁜데.
그래, 그걸로 사자, 그럼.
더 고급스러워. 아, 그래? 이거 사. อันนี้ 80 บาทใช่ไหมคะ
큰 거 산다며.
이거 유명해. 인형이야. 인형.
큰 거 산다며, 큰 거. 에이씨, 그런 거 말고 곰인형.
나 이거.
더 큰 거 사. 기왕 사는 거.
더
사봐.
ไลอัน
หมายถึงว่าตุ๊กตาตัวใหญ่ หัวอย่างเดียว300ครับ ได้จ้า
ใช่ 근데 하얀색은 안 돼.
มูเป็น200นะครับพี่เมื่อกี้
라이언. 그거 라이언 그거 제일 크고.
ข้างบนนั้น400หมดเลยครับ แล้วก็หมาตัวใหญ่ตัวนี้500ครับ หมาสีเทา นี่350ครับ
근데 너무 크지 않아?
เอาตัวไหนบอก ได้ครับเดี๋ยวหยิบเอา ลงมาให้ดูก่อนได้ครับ
큰 거 산다며. 어? 큰 거 산다며. 그걸로 사.
ขอตัวนี้หน่อยค่ะ
어휴.
มันเย็บยากนะพี่
ดึงเลย
เดี๋ยวของมันล้ม เดี๋ยวดูตัวนี้
ได้ไหม เหรอ
ไม่ลดแล้วครับขายถูกให้แล้วครับ
안 깎아준대, 어떡해?
안 돼. 그냥 가. 안 깎아주면은. 내가 옛날에 깎아봐서 그래. 딴 데로 가, 그럼. 500바트 달라 그래. 안 되면 이따 와서 알았다 그러고 안 깎아주면은 알았어요. 그러고 그냥 가. 이따 집에 가다가 사.
300ครับ
ร้อยเดียวพี่ร้อยเดียว
저거는 얼마야? 조그만 거?
300.
근데 이거는?
그냥 사자.
ตัวเดียวส่ง
큰 거 안 오고 600원.
이건 얼마? 500에 달라서 안 되면 그냥 가. 그리고 이따 오다가 사. 응?
เท่าไหร่คะ
저쪽에서 산 가격 얘기해. 그걸 깎아달라고. 줄 수 있냐고. 몇 개 사는 건지. 오늘 몇 개 사는데? 1000개?
100개.
어?
100개.
100개? 오늘 조금밖에 안 사네?